But I think about you all the time. Looks like you're changing and all. But why didn't you?
안녕하세요. 무빙 트러커 리입니다. 오늘은 4월 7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4시 47분이네요. 모든 출발 준비를 마쳤고요. 이제 pre-trip 시간 15분이 다 돼서 출발합니다. 오늘 갈 창고까지는 여기서부터 171마일 떨어져 있고요. 구글 예상 도착 시간은 7시 37분인데 8시쯤 도착할 것 같습니다. 8시 조금 지날 수도 있고요. 근데 앞에서 번개가 치고 있습니다. <laughs> 이런. 제가 가는 길에 번개가 치는 건지 아마 그럴 것 같은데요. 날씨가 후덥지근한 게 뭐가 오게 생기긴 했습니다. 폭풍 속으로
800피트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들어가게 생겼네요. 날씨 검색은 따로 안 했는데 시원하게 쏟아지겠습니다. 아무튼 여기 미주리하고 캔자스는 많이 후덥지근하더라고요. 항상 여름에 여기 와서 일하면 진짜 거의 죽음입니다. 죽음. 땀이 비 오듯 쏟아지고요. 트레일러 안에 한 10분만 있어도 아주 고통스럽습니다. 여기 외동네는. 차라리 애리조나 이런 데는 뜨거워도 습도가 없어서 괜찮은데 외동네는 습도가 높아서 일할 때 더 힘듭니다.
좌회전입니다. 4분의 1마일 앞에서 램프로 좌회전하세요.
날씨를 좀 볼까요? 완전히 폭풍 속으로 들어가게 생겼네요.
예, 폭풍 속으로 들어가게 생겼습니다. 가지 말고
F 좌회전하세요.
기다릴까? 그래도 눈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은데요. 자, 스톰과 만나러 갑니다. 네, 폭풍 속으로 영화가 생각이 나네요. 네, 이제 폭풍과 조금 더 많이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비도 내리기 시작하네요. 아침에 열심히 유리창 닦았는데. <laughs> 드디어 비가 내리기 시작입니다. 비 오거나 눈 올 때는 cruise control 끄는 거 다 아시죠? 빗길에서는 그래도 괜찮은데 눈길에서는 꼭 cruise control을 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빗길에서도 저는 웬만하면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아침에 그 스프레이를 뿌려서 유리창 닦는 게 있거든요. Windshield. 그걸로 닦았더니 레인엑스 뿌려놓은 것처럼 효과가 있네요. 어휴, 번개도 좀 가까워졌고요. <laughs> 속력은 55마일로 줄였습니다. 57마일이네요. 55마일이라고 그랬는데 56마일 됐고요. 언덕이니까 좀 힘 좀 올립니다. 그래도 유리를 제가 아침에 물 뿌려서 닦아놨더니 와이퍼를 안 돌려도 될 정도로 물이 잘 닦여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캔자스 시티 다운타운을 통과하는 중입니다.
6m 좌측으로 진입하세요.
오, 환합니다. 저쪽 35번 다들 아시죠? 35번 남쪽으로 내려가면 텍사스 킬린, 달라스, 달라스, 킬린, 샌안토니오까지 가는 35번입니다. 계속 70번 웨스트로 갑니다. 오늘 비가 와도 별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이 뒤로, 트레일러 뒤로 물건을 내릴 거기 때문에 창고에 그 loading dock에다가 대고 물건을 내릴 거라서 비가 와도 별 문제 없습니다. 오늘은 10,000파운드, 9,820파운드니까요. 10,000파운드 정도 내릴 겁니다. 운동 좀 해야죠.
가보겠습니다. 차가 길을 막고 있네요. 앞에. 이 미국은 기차 한번 지나가려면 오래 걸리는데, 아이고 참. 갑자기 또 이규석의 기차와 소나무 노래가 생각납니다. 저밖에 없습니다. 이 기차가 아예 서 있네요. 그냥 움직이지도 않고. 30분 지난 지가 벌써 5분 지났습니다. <laughs> 이번엔 끝까지 갈 것 같아요. 또 서진 않겠죠. 이 회사 창고에 전화해서 지금 여기 기찻길에 stuck돼 있다고 말했습니다. 건널목에, 기찻길이 아니고요. 건널목에 stuck돼 있는 거죠. 네, 드디어 끝이 보이네요. 1시간 8분 30초 만에 끝이 보입니다. <laughs> 와, 이번엔 끝까지 갈 것 같아요. 다시 돌아오지 마요. 1시간 8분 만에 1시간 10분 돼야 더 나가겠네요. 참. 이야, 1시간 10분 동안 서 있었습니다. 갈 수 있겠죠? 설마. 예, 또 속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참, 안에 차들이 실려 있네. 요거는 차를 싣고 가는 열차네. 요게. 그럼 차들이 2층으로 실려 있으려나? 이것은 아니죠. 좀 더 가서 서야지. <laughs> 이야, 너무한다. 끝에가 자기 기차가 끝에가 어디쯤에 있는지 보이나요? 차를 어떻게 실지? 어떻게 실었다가, 이야, 하나, 둘, 셋, 네 칸 남기고 또 섰습니다. 이야, 괜히 시동 껐네? 켰네? 이야, 너무하네요. 너무합니다. 가서 일을 시작했으면 벌써 반이 끝났겠습니다. 일부러 그러진 않겠지만 너무하네요. 한번 해봤습니다. 정말 너무하는 것 같아요.
들리지도 않을 겁니다. 다시 시동 꺼야겠습니다. 이야, 말도 안 돼. 다시 찔끔찔끔 움직이고 있습니다. 1시간 15분이 지났습니다. 참. 드디어 갑니다. 참, 이게 말이 됩니까? 아. 1시간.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설마요? 저요? 아니죠? 오피스가 어디 있습니까? 네. 동네가 여기가 캔자스죠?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있습니다. 마스크를 쓰고요. 나가서 소리도 주고 그리고 와야 됩니다. 네, 지금 여기 창고에 제가 도착한 지가 1시간 반 지났어요. 이제 여기서 이제 창고에서 원래는 이제 제가 일하는 사람을 한 명 쓰면 그 친구는 이제 제 일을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이 창고 일을 도와주는 게 아니고요. 근데 어떤 일부 창고들이 자기네 일까지 이제 우리들한테 넘겨가지고 인건비를 받아내려고 하는 창고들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이 창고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근데 그동안은 제가 그냥 대충 넘어가고 넘어가고 그랬었는데 오늘은 도저히 정말 참을 수 없어서 사무실에 전화해가지고 다른 창고로 바꾸던지 해달라고 했습니다. 왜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 앞에 이렇게 빈둥거리는 애들이 많죠? 저 친구들이 다 여기 창고에서 일하는 친구들일 겁니다. 왜냐면 근데 이거 말도 안 되는 일들을 이것들이 벌이고 있는데요. 괜찮습니다. 오늘 못 내리면 내일 내리면 되고요. 이제 이렇게 해서 뭔가를 해야 됩니다. 이게 말도 안 되게 그냥 넘어가고 넘어가고 그러면 이 창고는 버릇이 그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기다리는 중입니다. 저렇게 창고에 일할 사람들이 많으면서 저보고 2명은 하이어 해가지고 일을 하라는데요. <laughs> 참, 그러고 싶을까요? 예, 그런 창고들이 꽤 있습니다. 자기들이 페이해야 할 돈을 드라이버들한테 넘기는 건데요. 최근에는 별로 그런 데 없었는데 여기 또 오래간만에 여기 처음 온 창고인데요. 그런 식으로 하려고 하네요. 저렇게 사람들이 많으면서 왜 회사에 창고 일할 사람이 없다고 하는지 참 웃깁니다. 자, 어떻게 될지 보죠. 네, 우여곡절 끝에 창고에서 짐을 내리고요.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창고에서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삿짐 트럭 8년 동안 했는데 그런 창고는 또 처음 봤습니다. 아주 못된 창고입니다.
이 moving trucker들한테 돈을 뜯는 그런 아주 못된 창고였네요. 제가 회사에도 리포트도 하고 그 창고에서도 저보고 다시 오지 말라 그러고 <laughs> 저도 <laughs> 다시 안 간다 그랬습니다. 예, 아주 못된 창고입니다. 자, 이제 요거를 다 정리를 해야 됩니다. 깨끗하게 정리 시작하겠습니다. 네, 다 치웠습니다. 아휴, 오래 걸렸네요. 우, 진짜 오래 걸렸네. 2시간 걸렸습니다. 여기 다 정리하는데요. 내일 여기다가 부대에 들어가서 짐만 실으면 됩니다. 아이고, 캔자스. 이상하게 캔자스는 저하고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자, 여기 truck stop이고요. 이제 맛있는 저녁 좀 먹어야겠네요. 맛있는 저녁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Think about you all the time. Looks like you're changing and all, but why didn't you?